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네, 지난 10일은 1948년 당시 유엔의 세계인권선언문 채택을 기념한 날이었습니다.
네, 세계인권선언문은 보편적이고 천부적인 인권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는 특정 집단의 권리와 인간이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인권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홍현 기자입니다.
1948년 12월 10일에 발표된 세계인권선언문은 인권의 천부적 개념과 함께 남녀의 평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날을 기념해 국가의 동성애 정책을 반대하는 여러 시민단체들이 국가인권위원회 앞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국가인권위원회가 주장하는 인권은 세계인권선언이 말하는 천부적 인권이 아닌 편향된 이념적 인권이라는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지난 몇 년간 해온 일은 세계인권선언문이 말하는 천부인권을 고양시키는 일이 아니라 그저 인간이 자의적으로 정의하고 부여하는 인간이 부여한 인부인권, 즉 가짜 인권을 확산시키는 일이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의 관심은 지극히 존귀한 자유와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는 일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인간이 마음껏 성적인 해방을 만끽하면서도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까 하는 일이었습니다.
세계인권선언은 제16조 가족제도에 대해 성인 남녀는 인종, 국적 또는 종교에 따른 어떠한 제한도 없이 혼인하고 가족을 이룰 권리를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세계인권선언이 전제하고 있는 가족은 생리적인 남자와 여자로 구성된 기초 단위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그 존엄과 권리에 있어 동등하다. 세계인권선언에 담긴 인권은 보편적이고 도덕적인 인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요셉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대표는 세계 인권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우리들 모두를 말하는 인권이라면서 국가인권위원회의 특정 소수만의 인권을 얘기하는 정책은 가짜 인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세계인권선언 정신에 어긋나는 어떠한 것도 용납이 안 된다. 그런데 왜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서 다수를 역차별하며 많은 세계 시민과 우리 국민들을 탄압하려고 하느냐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짜 인권, 거짓된 인권 정책인 것입니다.
독재 정권 치하에서의 감금과 고문, 처형, 명예살인 등 아직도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인권 유린 상황. 소수의 특권을 위한 정책만 펴고 정작 최근 북한 선원 2명의 강제 북송 조치 등 북한 주민 인권 실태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의 행태는 시민들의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회원교단 총회장 간담회를 열고 새롭게 시작하는 37회기 동안 한국교회 기도운동을 위해 힘쓰기로 했습니다. 간담회에서 예장통합 김태영 총회장은 한국교회가 이전의 열심을 잃고 급속도로 변하고 있다면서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는 수치를 더는 당하지 않도록 남은 일생 하나님 앞에 양심을 따라 충성하길 바란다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장총은 이번 회기 동안 나라사랑 미스바 기도회를 중점 사업으로 해 한국교회 거룩함의 회복과 하나됨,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복음통일을 위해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샬롬을 꿈꾸는 나비행동이 10일 성명서를 발표하고 국가인권위원회가 차별금지 사유로 지정한 성적 지향을 삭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샬롬 나비는 국가인권법의 성적 지향 차별금지는 평등권을 가장한 동성애, 인권독재, 독소 항목이라면서 한국교회 성도들과 시민들은 성적 지향 삭제 개정을 위해 강력한 유권자 운동을 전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최근 44명의 여야 국회의원이 발의한 인권법 개정안을 통해 정치권의 희망을 걸 수 있게 됐다면서 청렴한 공직자와 정치인들을 위해 한국교회가 뒷받침돼줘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국제스포츠인 선교회가 아시아 동계꿈나무 선수 육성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국제스포츠인 선교회는 지난 9일 기자회견을 열고 프로젝트를 통해 네팔과 태국, 필리핀 등 아시아 청소년 6명을 동계 종목인 루지 선수로 양성하겠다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 7일 입국한 해당 청소년들은 오는 12일부터 일주일 동안 루지 국가대표 상비군과 합동훈련을 실시하고 21일엔 평창 루지 아시안 선수권 대회에 앞서 이벤트 경기를 진행합니다. 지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창립된 국제스포츠인 선교회는 YMCA 정신을 바탕으로 스포츠를 통한 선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올해 세계 선교 이슈의 키워드로 난민을 떠올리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네, 무슬림 난민 발생으로 선교 사역에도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으로 들어오는 무슬림들을 위해 꾸준히 사역하는 스페인 선교사 남사연 선교사를 전화 연결해서 상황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교사님, 올해 1년간 진행된 무슬림 사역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에 거주하고 있는 남사연 선교사입니다. 이곳에서 무슬림 사역은 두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나는 문화센터를 통해서 가난한 무슬림들이나 이민자들, 또 난민들에게 언어와 기술, 또 이민에 필요한 서류들을 도와드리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관계가 잘 연결되면 복음을 전하는 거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성경을 보급하고 제자 훈련을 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항구나 또 대형 마켓, 또 공항 이런 쪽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역은 특별히 이 지중해 연안에 Operation Transit이란 단체가 있는데 선교단체 연합단체고요. 이 단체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도 스페인과 이탈리아와 프랑스의 각 항구 15곳에서 이 사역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특별히 선교사님은 무슬림 이민자 사역을 중점적으로 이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올해 유럽에서 무슬림 사역의 중요성이 더 대두되지 않았습니까? 어떠셨어요?
네, 이곳에 와 있는 무슬림들은 주로 중동, 중앙아시아, 아프리카에 있는 무슬림들인데요. 특징은 이분들은 대부분 아랍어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랍어를 통해서 성경을 이해하고 또 연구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무슬림들에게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그 꾸란에 대한 신봉에서 찾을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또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있어서는 아랍어 성경이 그들에게 가장 많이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무슬림 사역을 할 때 아랍어 성경을 통한 그들의 회심을 기대하고 있고요. 올해도 보면은 항구에서 사역할 때 이분들은 대부분 자녀들이 3명에서 4명 정도 함께 여행하는 걸 볼 수 있는데 개신교에 비하면 월등히 많은 숫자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터키나 또 중동이나 북아프리카 지역은 무슬림권이기 때문에 선교사가 마음대로 사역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반면에 유럽권에 있는 무슬림들은 기회가 되면 저희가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고 복음을 얘기할 수 있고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회심들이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내년에도 이 난민의 수는 감소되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선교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프리카와 중동에 있는 난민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유럽은 가나안 땅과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경제적인 이유로 유럽으로 넘어오려고 하고 있는 것이 난민의 지금 실태인데요. 지난 5년간 이곳에 거주하면서 본 것은 난민에 대한 관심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마음이 가난해져 있고 또 친척들과 또 무슬림 공동체와 끊어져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미 유럽에 거주하고 있는 무슬림이 이들에 비해 월등히 많은 숫자라는 겁니다. 무슬림은 이미 1세, 2세, 3세까지, 3세대까지 이곳에 정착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정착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본국에 자신들의 고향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슬람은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정치와 경제를 포함한 국가 형태이기 때문에 선진국에 거주하고 있는 교포들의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유럽에 와 있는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회심한다면 이슬람 국가에도 많은 복음의 영향력들이 미쳐지리라 생각합니다.
네, 전해지는 소식에 따르면 지중해 연안에 거주하면서 사역할 수 있는 선교사 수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귀한 사역에 함께하는 선교사들의 수도 더 많아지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스페인의 남사연 선교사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지난 금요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가 이른바 타다 금지법을 결의했습니다.
네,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아이콘이었지만 사실상 사업이 중단될 수 있는 상황인데요. 뭐가 문제인지 오늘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에서 이 문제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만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변호사님, 일단 이 타다를 이용해 보신 시청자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이 타다가 택시랑 좀 다른 개념이죠?
음, 음, 예, 예. 그 이제 타다는 이제 이른바 이제 공유경제 이제 아이콘이라고 볼 수도 있죠.
네.
네.
예, 근데 이제 소비자가 이제 스마트 애플리케이션으로 차량을 빌리면 이제 기사가 함께 따라오는 그런 서비스죠. 그래서 현재 이제 타다가 한 1,000대 정도 되고 또 여기 가입한 회원이 한 145만 명쯤 되고 그래서 서울에서 상당히 많이 지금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타다와 택시업계와의 갈등이 오늘 내일 일이 아니잖아요.
네.
사실 오랫동안 지속되어 와 있는데 이런 문제가 계속 갈등되었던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그게 이제 법 규정 때문에 그런데요.
네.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에는 그 자동차 대여업체는 운전자를 알선할 수 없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렌터카 업체는 이제 자동차만 대여하면 되지 운전자가 이제 함께 따라서 알선을 못하는 것이죠.
네.
네.
그런데 예외 규정이 있어요. 시행령에. 11인승에서 15인승의 승합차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운전자를 알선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타다는 이 예외 조항에 의해서 결국 운전자를 이제 알선한 것이죠. 그래서 자기네들은 차만 애플리케이션으로 제공했고 또 이제 그 사용자, 그러니까 결국 차를 렌트하는 그 사람들, 이제 일반 승객들이죠.
네.
승객들은 타다에는 차량만 결국 대여받은 것이고 운전자는 이제 별도로 또 그 파견업체가 있죠, 인력.
네.
거기하고 프리랜서들인데 대부분 그 사람들하고 별도 계약을 해서 한 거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운전자를 알선해 준 것이지 운전자를 고용해서 택시처럼 그렇게 한 것은 아니다.
네.
사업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근데 이 점에 대해서 이제 그 택시업체 측에서는 사실은 그게 유상운송 사업, 택시 사업하고 무슨 차이가 있느냐.
네.
실제적으로는 택시 사업, 유상운송 사업을 하려면 운수사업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타다는 운수사업 면허 없이 유상운송 영업을 하니까 이건 불법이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 택시업체 측 주장이고 이제 타다 측 주장에서는 우리는 유상운송 사업이 아니다.
네.
그래서 운수사업 면허가 필요 없다. 우리는 차량 대업일 뿐이고 기사는 그냥 알선해 준 것뿐이다.
네.
그리고 알선 조항이 예외 조항에 11인승과 15인승에 있다. 근데 예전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우버가 들어왔었죠. 외국에서는 이제 우버가 상당히 활성화돼 있죠. 공유 경제로.
네.
예.
근데 우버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결국 벌금형을 선고받고 이제 퇴출됐는데 그 이유는 우버는 승용차예요. 승용차는 이제 그 예외 조항에 해당되지 않는데 타다는 11인승에서 15인승 그 차량의 경우에는 알선할 수 있다고 돼 있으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타다는 그 조항을 가지고 적법이라고 그래서 여태까지 이제 영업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 또 실제적으로 이 점이 이제 사법부에서 이제 판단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 국토부에서 또 법을 만들었는데 국토부에서는 아예 타다 알선할 수 없다 이거 조항을 아예 넣어서 결국은 이제 타다가 이제 불법화, 이 법이 통과되면 타다는 이제 법적으로 이제 불법화되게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자세히 설명을 해주신 것처럼 택시업계 그리고 타다 측 그리고 정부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법조항에만 집중해서 보면은 지금 타다에서는 위법사항이 없다라는 입장이고 정부 측에서는 위법사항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결국은 이제 결국 알선의 문제인데, 그런 운전사 물론 이제 타다가 렌터카 업만 하면, 그러니까 차량 대여만 한다면 이제 아무 문제가 없죠.
네.
근데 차량 대여업이 아니라 여기에 이제 운전자를 알선했기 때문에 문제인데, 그럼 이게 알선이냐 아니면 택시처럼 고용한 거냐 이게 문제인데, 지금 현재 여기 타다에 그 관련된 운전자가 한 10,000여 명 가까이 됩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뭐 한 9,000명, 뭐 9천 몇백 명 정도는 실제적으로는 대부분 다 프리랜서입니다.
예.
본인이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자하고 직접 개인적으로 계약 맺는 형태로 알선을 해준 건 맞죠.
네.
그다음에 나머지 경우에도 결국은 그 어떤 회사, 인력 파견업체에서 고용을 해갖고 4대 보험 다 주면서 그래서 결국은 거기서도 이제 일종의 알선을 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타다 측에서 이 운전사를 알선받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통제를 해서 고용을 한다고 한다면, 고용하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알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불법적인 문제가 있죠. 그런데 이제 지금 국토부에서 법을 아예 본회의에서도 통과시키고 그렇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지금 이런 문제는 법적으로 불법이 되는 것이죠.
예.
근데 현재 이제 사실 검찰에서는 이것은 결국 알선이라고 볼 수도 없고 면허 없이 하는 것은 불법이다. 그래서 운수사업 면허 없이 하는 것은 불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소를 했죠. 그래서 사법적 판단이 지금 아직 남아있는데 그 남아있는 상태에서 아예 법을 통과시켜버리면 물론 사법적 판단은 과거법에 의해서 유무죄는 판단하겠지만 그 유무죄 판단에 의해서 타다가 합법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새로운 법에 의해서 불법이 되니까
네.
네.
결국 공유경제의 아이콘이라는 타다 사업이 상당히 이제 어려움에 봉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운전자가 뭐 10,000명 가까이 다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그뿐만 아니라 이용자도 한 130만 명 돼간다라는 통계조사서 봤거든요.
예, 예.
만약에 이게 폐지가 된다면 이에 따른 문제도 많이 발생할 텐데 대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점에 대한 뭐 특별한 대책이 있는 건 아니죠, 현재. 결국 이제 뭐 택시의 경우에는 국가에서 많은 보조금을 받고 있지만 이 타다의 경우에는 이제 국가 보조 없이 본인이 지금 적자 상태에서 이걸 운영하면서 더 많은 증차를 해서 규모의 경제에 의해서 본인도 수익 창출을 하고 또 소비자들도 상당히 이제 뭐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종의 공유경제 새로운 신산업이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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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게 이제 금지가 돼버리면 결국은 이 타다의 그 일자리를 잃게 되는 그 프리랜서 기사들이 한 10,000명 되는데 이분들에 대한 어떤 일자리 대책이 특별히 있는 건 아니죠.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국민들의 경우에도 결국은 신산업에 대한 후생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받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도 있고 그래서 그 점에 대한 대책이 특별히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없습니다.
네, 기존 산업과 신산업이 충돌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갈등 요소들이 나오고 있는 걸로 비춰지는데 지금 시대를 좀 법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제 기존 규제와 지금 이제 4차 산업이죠. 4차 산업은 이제 공유 경제가 이제 굉장히 폭발하는 이런 시대죠.
예.
그래서 지금 뭐 핸드폰이나 또는 뭐 인터넷 이런 게 이제 스마트폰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서 결국 플랫폼 경제가 지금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그게 플랫폼을 이용한 이제 공유 경제가 활성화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상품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물건들, 뭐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그다음에 숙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공유 경제가 지금 이제 신산업에 있어서 새로운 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 경제를 이용하는 것이 또 국가 발전에도 이익이 되고 또 상당히 놀리는 차들을 또 이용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기존 서비스하고 항시 이제 규제를 빚게 되는 것이죠.
예.
네.
뭐 숙박업소도 공유 경제로 하게 되면 기존 숙박업체가 싫어할 수도 있죠.
네.
그렇지만 이제 이런 공유 경제의 장점이 많기 때문에 공유 경제는 소비자 후생 문제뿐만 아니라 새로운 또 일자리도 창출하고 그래서 이런 새로운 공유 경제에 대해서 제도라든지 법이 미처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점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이제 서로 많이 토론을 해서 외국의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계속 따라가서 신산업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이게 지금 신산업에 투자를 했다가 이런 식으로 되면 이제 결국 그 손실이 너무 크니까 신산업 투자에 대해서 상당히 망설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공유경제에 관한 한 공유경제가 전 세계적인 범위로도 확장될 수 있는데
네. 네.
네.
그런 신산업을 이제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네, 지금 대담하면서 타다 측, 뭐 정부 측, 택시업계 측에 대한 의견을 좀 들었는데 일반 이용자의 의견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일반 이용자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그 타다를 한번 이용한 경우에는 굉장히 그 호의적인 그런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우선 이제 타다가 택시보다 약간 비싸긴 한데 그래서 서비스가 굉장히 좋고 또 교육할 때 일체 승객하고 말을 못하게 그렇게 해서
네.
네.
상당히 뭐 편하게 갈 수도 있고 또 그 안에서는 뭐 여러 가지 그 승객들을 위한 서비스가 많이 잘 돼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충전도 시켜주고 뭐 여러 가지를 뭐 한다고 하던데, 근데 이제 문제는 단점도 또 있습니다. 이 차량 자체가 한 1,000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전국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이제 정해져 있고, 또 하나는 차량이 적은 관계로 지역적인 문제도 있지만 결국 애플리케이션으로 부르더라도 부를 수가 이제 없죠.
네.
차량이 적으니까.
그렇죠.
그런 이제 문제가 있고, 장점 중에 제일 참 큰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승차 거부가 없다는 겁니다.
네.
네.
일단 이제 가장 가까운 차들을 강제 배정하기 때문에 일단 누구나 승차 거부 없이 탈 수 있고, 그래서 또 그런 점들에 비해서 본다면 일반 국민들의 소비자 측면에 있어서는 타다가 있는 것이 훨씬 좋다, 이런 그 국민들 지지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논의가 좀 충분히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각자의 이해관계에만 집중하지 않고 좀 폭넓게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어떻게 보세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인터넷과 이제 스마트폰의 이제 발명은 결국 플랫폼의 그 혁명, 디지털 혁명을 갖고 왔죠. 그래서 디지털 혁명이 이제 이런 공유 경제를 이제 불러일으켜서 이 공유 경제를 이제 활성화시켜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공유 경제에 의한 새로운 사업들은 기존 서비스하고 계속 분쟁과 갈등이 일어나고, 이 분쟁과 갈등에 있어서 아주 현명한 해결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을 이제 한쪽에 손을 들어주게 되면 그런 이제 공유경제의 여러 가지 사업들이 이제 발전하기 어려운 그런 척박한 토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우려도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전도서 1장 4절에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이런 성구처럼
네.
네.
혁신과 변화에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결국 갈등이 잘 해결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대화라고 생각합니다. 대화를 통해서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들이, 해결책들이 나오길 기도하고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재만 변호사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특정 집단의 권리와 인간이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인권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장로교총연합회가 회원교단 총회장 간담회를 열고 새롭게 시작하는 37회기 동안 한국교회 기도운동을 위해 힘쓰기로 했습니다. 샬롬을 꿈꾸는 나비행동이 성명서를 발표하고 국가인권위원회가 차별금지 사유로 지정한 성적 지향을 삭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국제스포츠인선교회가 아시아 동계 꿈나무 선수 육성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험악해진 북미 관계로 한반도 상황이 한치 앞을 내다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유엔은 안보리를 소집한 가운데 국제사회 협력을 요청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네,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 그리고 우리 모두의 기도가 좀 더 많이 필요해졌습니다.
네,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